시간이 좀 흘러서 짧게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그렇게 기쁩니까?
그
<laughs>
주민들의 뭐 염원이기도 했는데 황성 그 동천 폐철도 구간에 드디어 시에서 도시 바람길 숲 해서 이제 조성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 지역이 뭐 사진 있으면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그 지역이 폐철도 구간이 방치되어 온 시간이 꽤 길었죠.
예,
그리고 이제 뭐 공원숲을 만들겠다, 주차장을 만들겠다, 이 얘기는 오래 전에 나왔으나 아직 잘 추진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도 시민들, 주민분들이 여기에 문제 제기를 좀 많이 해왔고 해서 그 시에서 드디어 예산을 한 4억 정도 편성을 해서 그 폐철도 구간을 싹 지금 청소하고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한 60일 정도 시간을 들여서 그 구간을 잘 정비해서 주민분들이 좀 안심하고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과정인데, 그래서 시에서 이 주민들이 뭔가 자꾸 목소리를 내고 떠들고 막 앓는 소리를 해야 그때서 이제 뭔가를 진행을 하는 모습이긴 한데, 어쨌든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환경적으로 대단히 좋은 환경으로 바뀌기 시작한 측면에서 환영할 일이고, 주민 여러분들의 이제 그런 관심과 노력이 조금씩 빛을 발하고 있다.
예, 예, 예.
이런 소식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안 그래도 이 자료를 받고 이제 이 구간하고 구간이고 이 시청에서 이게 만드는 계획을 한번 봤거든요.
예. 예.
네.
이게 보니까 이제 폐철도 구간 임시산책로 조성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임시산책로를 조성해서 우주로열 아파트에서 황성성당 사이 마사토 포장 및 잡목 제거 전체 예산이 한 4억 6천 잡고 11월 달까지 완공을 하겠다.
예, 맞습니다. 임시입니다. 예. 예.
이제 이렇게 해놨는 거 보고 저는 하나는 우리 이제 이 위원장이 강조하시는 대로 주민들이 알으니까 뭐 빨리 한다는 측면 하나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런 뭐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 하나하고, 그다음 한편에서는 아니 여기에 지금 도시숲 조성하는 길인데 또 뭐하라고 또 이걸 하지라는 이런 생각도 있거든요. 이게 4억 6천이나 들여서 또 한단 말이에요.
제가 파악하기로는 3억 9천 얼마로 파악이 되던데, 예, 어쨌든, 예,
이게 지금 시문서니까요. 제가 더 정확할 겁니다. 이 금액에 대한 예산은 여기 보면 4억 6천으로, 예.
예. 그래서 아무튼 그 뭡니까?
국비가 2억 3천하고 시비가 1억 6천, 도비가 6,900 이렇게 해서 전체 예산이 4억 6천으로 잡았네요.
예, 조금 추가되는 게 있는 모양입니다.
예.
그 황성동 구간하고 동천동 구간은 조금 그 현장 현실이 좀 다릅니다.
음. 음.
그 동천 구간은 그나마 이제 숲이 잘 조성이 좀 되어 있는 그 산책로가 잘 되어 있고 그 폐철로 구간이 이 눈에 좀 잘 안 들어오는, 예, 그런 측면이, 예, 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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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황성 구간은 아예 흉물처럼 되어 있고 잡초라든가 여러 가지 쓰레기, 특히 생활 쓰레기 <laughs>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거기에 버린 곳에 이제 버리게 되는 그런, 예, 그래
음. 음. 그렇지. 사람들 한두 사람 버려놓기 시작하면,
네, 맞습니다.
놓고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게 해놓고 그러니까 청소도 안 되고, 네, 네,
음, 관리가 안 되죠.
네.
그래서, 예, 그래서
특히 여름 되면 골치 아파지.
네.
우범지대화 되어 있는 곳이 많았는데 이번에 이걸 하면서 어쨌든 대단히 깨끗해졌고 그 임시라고 하지만 시의 계획에 의하면 앞으로 이 그 공사를 안 하고 만약에 본공사를 한다라고 보면 앞으로 몇 년 동안을 그렇게 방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음. 시작해야 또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예, 그래서 주민들이 좀 화도 많이 내고 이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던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예, 4억 정도를 들여서 뭐 2, 3년 정도를 그렇게 주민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환경은, 예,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의미가 있다. 음. 이런 거 하려고 하면 작년쯤에 이 정도 예산 같으면 좀 더 일찍 시작해서 해야 되는 측면 하나.
네. 맞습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난 진짜 이게 왜 그러냐면
다들 그러니까 이 임시 산책로도 네.
예.
맨날 이쪽에 지금 도시숲 바람 뭐 그 조성한다 그러면서 황성공원에 시작을 했고 하면 그 돈에 일부라도 좀 떼가 이런 거 했었으면,
네. 맞습니다.
그 비용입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국비로 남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나 하면 이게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예산 낭비 요인은 커지는 거예요, 솔직히.
음,
맞습니다.
그렇죠.
일찍 시작했으면 4억 6천 본전을 빼는데, 아니 여기 할 거 그렇기 때문에 임박해서 하면 이게 해놨다가 좀 있으면 또 마사토 걷어내고 해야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CS는 물론 이제 그러겠죠.
음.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날짜를 이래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지나고 보면 또 결과를 놓고 보면 아니 이렇게 할 것 같으면 벌써 2년 전에 해도 3년 전에 시작해도 안 됐나, 이 정도 일 같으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이거 뭐 에피소드인데, 에피소드라기보다 아무튼 그 폐철도 부지를 철도공사에서 이 제공을 아직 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웃긴다 이거죠. 제가 봤을 때. 못 샀어요. 다 못 샀어요.
예, 뭐 통째로 사야 되는 상황이고 구간 구간 뭐 그렇게 뭐 협상이 되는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급하게 진행하는 것은
이거지. 저는 핑계라고 봅니다.
예,
시에서. 왜?
예,
보십시오. 아이고. 동국대학교에서 저기 병원 앞에서 내려가는데 그거 철교 걷어냈잖아요.
네, 네, 네,
안강에 들어가는데 보면 철교 걷어냈거든요.
네,
그리고 뭐 주민 편의시설이라고 해서
음,
이쪽 경주역 쪽에서 나가는 도로에서 황호동 저 뒤로 넘어가는 쪽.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민들이 불편하다. 또 황호동 지하도 철거 마찬가지.
네.
음,
다 했거든요.
네.
예,
솔직히. 안 했던 게 아닌데, 물론 이게 이제 길이로 보면 경주시 설명대로 해버리면 길이도 이제 꽤 걸죠. 이걸 그런데 구간 구간 끊어서 하거나 아니면 황성동 주민 밀집지 동촌하고 상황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예, 한 2km 되죠. 예,
그런 데 같은 경우에 시가 의지만 있었으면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벌써 해도 했다.
음.
의지가 없다. 돈 문제가 아니다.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음, 음.
예.
돈 2조 넘는 예산 쓰는 도시에서
네, 그런데 이 시가 갑자기 의지가 생긴 것은 아닐 테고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계속 이제 항의를 하고 저희도 이제 서명운동도 시작하고 하다 보니까 의지라기보다는 밀리고 밀려서 하게 된 거죠.
의지가 뿜뿜
아닙니다. 그
네.
갑자기.
의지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laughs> 공무원들 힘 좀 내시게.
<laughs> 아이고, 우리가 왜 이 방송하면서 느닷없는 설명에 이런 거 엄청 싶었잖아요.
네.
네.
<laughs> 이것도 난 한 몫을 했다고 봅니다. 이래 튼 것도 계속, 물론 이제
아, 음,
어, 예.
근본적으로 황성동 주민들하고 계속 그 주민총회를 연다, 뭐 서명받고 이렇게 압박했던 측면이 클 테고, 이 지나고 봤을 때 그렇단 말이죠.
네.
더더욱 이 정도의 저는 뭐 이게 마사토, 이게 사실 마사토 가는 시민들이 엄청 좋아할 거라고 요즘 맨발 걷기도 유행하는데, 이 정도 같으면 우선순위를 진작에
음, 네.
좀 그랬으면
예. 더 욕먹기 전에 내년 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봐여집니다.
만시지탄이다.
<laughs>
<laughs> 결과로 보면 이 정도 할 것 같으면 3년 전에, 4년 전에 맨 우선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였다. 저는 그래 봅니다. 그래서 박수보다는 진짜 좀 한편 생뚱맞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주민들 입장에서 보면 환경이 좀 달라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주민들이 열망하는 부분이 이제 진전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예, 예.
지금이라도. 아, 뭐 그 점은
그래서 환영한다라는 의미이고 예.
동의합니다. 그 점은 동의하고. 밀려서 의지내는 게 좀 보여서 안타깝다는 거죠.
음, 음,
예.
욕 하나도 안 먹어도 될 일을 박수 받고 할 수 있는 일을 욕 먹고
그렇죠.
그러니까요.
하거나, 지난번에 왜 그 지지난 토요일인가 뭐, 아이고 뭐야, 이거 에이펙 축하 공연 신라고치대 지난번에
예, 예,
음,
왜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예. 간묘 앞에.
그렇죠.
<laughs>
그것도 또 느닷없이 하루 전에 비도 안 오는데
네, 또 취소.
음.
우천 관계로 지금 그것도 욕 먹고
<laughs> 네.
예, 뭐 핑계를 그렇게 된 거인지
음,
그날 비 예보 없었거든요.
모르겠는데,
흐린다고.
음, 음, 음.
예, 공영 주차장을 비워서, 예, 하려고 했던,
욕 먹는 일이 참 많더라.
음,
네, 이제는 욕먹기 전에 알아서 잘 해주면 좋겠는데 저희라고 욕만 하고 싶겠습니까? <laughs>
아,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칭찬하고 싶은 사람이지. 우리 이렇게 밝고 명랑하게,
네. 그럼,
예.
오늘 이광춘 위원장 밝은 옷 입고 나서 좋네. 우리 서로 칭찬하는 거 좋아하는데.
예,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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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고상하고 좋은 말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예.